어? 어? 잠시만, 여러분 어떻게 알, 아, 어떻게 알고 있어요? 어? 누가 말해줬어요? 헉, 비밀인데? 엠씨 된 거 어제 류진이가 얘기했어요? 그래서 제가 키자마자 딱 키자마자 엠씨 이렇게 하신 거구나. 아, 전 자꾸 뭘 축하해요 라고 하나 했어요. 어떻게알았어요? 떴어요? 아, 다행이다. 기사 났어요? 아, 다행이다. 전 발설하지 않았어요. 저는 아무 데도, 아무 데서도 발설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